실제 과불화 화합물이 얼마나 노출이 되어 있는지 정확한 어떤 연구 결과? 이런 거에 좀 궁금하거든요.
영화 마지막 크레딧에 보면 PFOA는 지구의 모든 생명체의 혈액에 다 들어있다, 뭐 이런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거든요.
아,
PFOA만 그렇게 얘기한다고 치는데 전체 과불화화합물로 얘기하자면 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
아,
경희대에서 산모 한 207명을 대상으로 모유 안에 과불화화합물이 있는지를 검출을 한 것 같더라고요.
음, 음,
그 모유 안에 12종의 과불화화합물이 다 검출이 됐는데 이 결과를 근거로 보면 PFOA라는 과불화화합물은 12년 전의 데이터로 비교했을 때 3배 정도 농도가 높아졌다 그러더라고요.
네. 아.
2023년도 같은 경우에 기사에 보면은 그 미국의 716개 정도 되는 수돗물에서 분석을 했는데 대략 45% 정도에서 과불화화합물이 검출됐다고.
<gasps>
미국 제시한 기준치를 봤을 때 지금 전국의 70개 정수장에서 과불화화합물이 한 55곳 정도, 그러니까 80% 정도 검출됐다고 하는데 그래도 다행히도 저희 그 제시하는 기준치는 초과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.
근데 수치도 사람이 정한 거고 사실 회의를 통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한 거잖아요.
미국에서 작년에 1차 국가 식수 규제 항목에 이제 과불화화합물 6개 정도를 포함을 했어요. 규제가 이제 되기 시작하면은 거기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할 거고, 그래서 연구가 이제 계속 거듭나고 거듭날수록 뭔가 기준치도 바뀌고 뭐 규제 항목도 생기고 좀 계속 바뀌는 거죠.